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연산동에 위치한 어반힐즈입니다. 총 4개의 동 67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22평, 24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타입은 총 4개의 타입으로 방향과 드레스룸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, 오븐, 비데가 옵션이며 호텔의 품격을 그대로 옮겨놓은 어반힐즈입니다. 물만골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으며 마트, 시장, 관공서 등 편의시설이 주위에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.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최고급 수입 마감재로 디테일 하나하나 굉장히 신경 썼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입주민의 특권, 쉼터와 커뮤니티 시설로 아파트를 나서지 않고 누리실 수 있답니다. 꼭 끝까지 영상을 봐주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.